자, 우리 제 반려견들 요즘 날이 추운데도 유정란이 많이 나와서 고직장을 가져가는 분들인데, 그래도 좀 더 남아서 금방 하나 줬는데 또 하나 줄라고. 깨가 참 진짜 고소하게 튀겨줍니다. 에이, 한 손으로 깰라 한 게네 잘 안되네. <laughs> 껍데기 옆에 놔두고. 에이씨, 하각이 어디가 있노? 야, 코라니 먼저 물어. 코나랑 코딸하고 둘이 거시야 이 맛이 지기주자. 지 딸내미 코딸하고 잘 먹습니다. 어짜리 이거 코딸 안 무노? 있는 거 앞에서 막 물더만. 에이, 다음부터 금방 좀 전에 한 개 더 묻다 이가. 두 개째 두 개. <laughs> 파라가 내가 바꿔봐야 된다. 내가 고모라 다음에 또 줄게. 코딸처럼 껍질도 묵다. <laughs> 맛이 좋거든. 이 방사해놓고 키운 친환경 유정란이라서 참 맛이 좋습니다. <laughs> 딸내미 없심이잖아. 껍질까지 다 먹나 임마. 에이씨, 한 개 더 줄게 그래. 아이 새끼들. 자자자, 자, 한 개 더 줄게. 에이씨. <laughs> 이러다가 한 판 다 먹겠다. 맛있나? 아이고 새끼들아, 아이고 가스라들아. 하지마. 코라 이씨, 잘 먹다가 또 몰라카노. 야, 코딸 껍질에 묻은 거 뭐라. 맛있자. 됐다. 이 껍데기를 먹지 마라. 없이 빈다. 자, 다음에 또 줄고 바이.